안녕하십니까. 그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미래를 내다본다라고 그러죠. 앞을 내다보는 이 미래 예측이라는 건 간단하게 하면 늘상 우스갯소리로 제가 이제 대학 강의에서도 그 얘기를 하는데 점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잖아요. 미래를 예견한다라고 그러는 것은 정확하게 예견하기가 힘들고 다만 지나간 현상이나 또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서 미래를 예측하는데, 요번에는 제가 한번 여러분이 가볍게 들으시라고 미래 예측, 딱 오 년만 내다보는 미래 예측의 경매 물건 한번 가지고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서울에서 보통 아, 그 연립주택 그러면 보통 한 사억에서 오억, 아, 뭐 다세대도 지금 얘기한 사억에서 오억인데 한 오, 육억 선 정도 가지고 오억에서 육억 선 정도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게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다세대나 연립주택 가격 가지고 노후 대비나 인생 역전이 가능할까? 이러한 물건을 가지고 한번 어, 경매 나왔었던 내용인데, 사실은 이 내용은 제가 지난번에 이게 첫 번에 요걸 이제 발견해서 신권 때입니다. 신권 때 이제 제가 그렇게 모임들, 그 우리 이제 황막사, 황사 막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이 모임에서 황막사, 황사 막는 사람들 이 모임에서 이거 추적해라 라고 그랬는데, 여러분에게 한번 샘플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어떻게 한번 예측을 할 수 있나라고 그러는데, 우선은 이것이 경기도 북부에 있는 양주시입니다. 양주시에 가게 되면은 아, 지금 이와 같은 뭐냐면은 제이 외곽 순환 고속도로를 이천십칠 년 재작년 가을에 그냥 실질적으로 작업은 작년도서부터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착공에 들어갔는데 이것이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 정도에면은 개통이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오 년을 내다보는 거죠. 그런데 바로 뭐냐면은 요 지점에 있는 물건입니다. 아, 그래서 요 경매 물건이 나왔는데 이거를 왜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해놔드렸냐라고 그러면, 보편적으로 이 지역 분석을 할 때, 자, 이와 같은 지역 분석을 할 때 경기도 북부의 양주의 아파트촌은 분명히 이쪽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양주 신도시라고 우리는 덕정지구나 이런 것은 오른편 쪽에 있습니다. 이쪽이 덕정지구, 더 지나가야 되죠. 덕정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최초에 양주군, 양주시청이 어디 있었냐라고 그러면 이 가남리라고 그러는, 보통 이쪽에 그 지형하시는 분은 가래비라고 그러죠. 가래비.
가래비라 우리는 가남리 이 주변에 경신리라든가 덕돌이라든가 서구리라든가 아니면 은현면이라든가 이쪽 일대에는 소규모 소형 공장들이 엄청나게 가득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것들은 이런 것들은 전부 뭐냐면은 공장에 관련돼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택지를 조성한다라고 우리는 것은 양주 신도시 오른편 쪽, 그냥 동두천을 들어가는 삼 번 국도변에 있는 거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냐면 요 가남리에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여기 이제 서울인데, 이 서울 방향이 여기 이제 서울 방향, 여기 이제 서울 방향이 어디냐면 그 유명한 여러분들 아, 그 저기 송추 일영 장흥 아시죠? 장흥에 있는 뒷산을 넘어가면은 바로 여기 가남리, 거기에서 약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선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백석을 지나서 가남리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뭐냐면은 의정부를 지나서 동두천 사이에 있는 게 양주에 있는 양주 신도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 그, 어, 장흥이라 우리는 유원지에 장흥 유원지의 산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쪽 지역이 그 유명한 가남리라고 보셔야 돼요. 바로 그쪽, 이쪽 지역은 공장이 많이 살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지역으로 이와 같이 뭐가 들어가냐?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요 지점에서 인터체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도로가 요게 잠깐 가려 있는데 이것이 삼십구 번 도로입니다. 이 삼십구 번 도로를 곧장 넘어가게 되면은 곧장 서울로 넘어오게 되면 그게 여러분들 송추로 나오는 장흥으로 나오는 바로 그 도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뭐냐면은 여기서 인터체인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같은 고속도로 있으면은 이와 같이 직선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도로를 그냥 사용하지 아니하고 우측으로 돌립니다. 좌측으로 돌리든 우측으로 돌리는데 이 도로는 직선화 도로로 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예를 들어서 어느 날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생기고 또 그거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직선 도로가 생기게 되고 이 직선 도로에 의한 그동안에 어떻게 됩니까? 교통축과 그 다음에 개발에 대한 방향축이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됐을 때 바로 뭐냐면 우리가 딱 오 년만 내다보자 이런 얘기예요. 오 년이라는 걸 뭐냐? 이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고 오른쪽으로 삼십구 번 도로가 십오 미터, 삼십 미터, 아, 이십 미터, 삼십 미터로 도로가 확장이 돼서 확장이 됐을 때 이때에 대한 교통에 대한 분산과 교통에 대한 집중, 모여드는 지점이 어떻게 되는가를 분석해봐서 그 지점을 지금서부터 경매 물건을 분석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연립주택 가격 가지고 여러분이 노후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는가, 연립주택이나 다세대 주택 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세를 받는 근생시설이 가능한가, 이러한 거를 한번 따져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우선은 제일 먼저 파주, 양주, 포천, 이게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자료는 황막사, 저희들이 자주 뭐 일주일에 보통 토요일과 일요일 날, 제가 월요일 날과 화요일 날은 이제 제가 학교를 가기 때문에 토요일 날과 일요일 날 모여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검색, 어, 검토를 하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지난번에 신건서부터 추적을 했는데 이달 사월 이십구일 날짜인가 언젠가 이 저 물건이 한번 유찰돼서 이제 경매가 됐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이런 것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 여러분이 한번 샘플로 봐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은 도로공사에서 요거는 재정사업이라고 합니다. 민자고속도로가 아니고 국가에서 놓는 재정사업으로 해서 요게 이천십삼, 아, 이천이십삼 년 말이니까 지금으로서 딱 오 년입니다. 오 년 후에 연립주택이 여러분들 서울에서 연립주택에 사는 분들, 이러한 분들이 서울의 연립주택을 살지 않고 이 주택을 지금 얘기한 이게 주유소입니다. 이 주유소를 여러분이 낙찰받아서 똑같이 살고 있다라고 그랬을 때, 자, 서울의 연립주택에 사는 분들 오 년 후에 다세대나 다가구나 다세대나 연립주택에 살고 계신 분들 오 년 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지역이 상업지역 될까요? 그 지역에 아파트가 들어올까요? 재건축한다고 아파트가 들어, 재건축해서 아파트 들어오면 얼마 가치가 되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걸 제가 얘기를 했죠. 주택의 경우는 서울로, 아, 서울을 향해서 올라오라고 그러는데 땅의 경우에는 일보 후퇴하라고 그런 거 기억나세요? 이 방송은 이제 가만히 봐보니까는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시청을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분명히 그랬습니다. 내가 살 집은 집을 향해서는 위로 올라와라. 그런데 땅은 어디라? 뒤로 후퇴해라. 그래서 전, 주택은 전진, 토지는 후, 후퇴. 그럼 이거는 주택이 아닙니다. 지금 얘기한 주변에 공장들이 많이 주, 어, 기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지역은 양주 신도시 옥정지구나 이러한 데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는 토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서 후퇴를 해라 이런 얘기예요.
연립주택 가격 가지고 후퇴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 이런 거를 아, 뭐, 뭐 아주 쉬운 얘기죠. 어, 한번 참고로 보자 이거예요. 여러분이 검색을 해봐 보세요. 이공일팔 타경 일오삼육이. 그런데 사월 이십구일 날 이 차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주소는 남, 아, 양주시 남면 경신리 이백칠십이 번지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채무자가 파산 신고가 돼 있어. 이 파산 신고된 거는 소위 말해서 세입자나 아니면은 전 소유자가 지금 얘기한 법원에 파산 신청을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경매 분석할 때 상당히 좀 유리하기 때문에 해놨습니다. 요 주유소 건물이다 이거. 누가 채권자나 여러분 잘 아시는 석유를 팔고 있는, 휘발유를 팔고 있는 지엑스 칼텍스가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자, 이 주유소 건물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주유기가 있어요. 또 탱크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기름 탱크가 있죠. 이거에 대한 소유권이 일반 경매로 나오면 상당히 복잡한데 이와 같이 칼텍스에서, 지에스 칼텍스에서 갖고 있는 경우 이 건에 대해서는 경매 물건을 지금 감정평가서 물건을 분석을 해보면 바로 뭐냐면은 이거는 지엑스 칼텍스 거라고 별개로 나와 있어요. 그 대신 감정평가 목록에는 이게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겁을 먹으실 거 없어요. 결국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기업이다라고 우리는 것이 이러한 물건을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낑긴다라고 그러죠. 그런 거 호미거리 안 옵니다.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보세요. 자, 이 가격을 내가 취득하려라 그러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경매 가격으로 놓줄 겁니까? 아니면은 장부상 가격으로 처리해 줄 겁니까? 그러면은 대부분들 뭐라 하면 장부상 가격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장부상 가격은 지금 얘기한 일억이요, 이억이요, 얼마요? 그럼 왜 그러냐? 이 연도에 따라서 장부에서 지금 얘기한 감가 처리한 내용이 있어요. 이것이 특이한 게 주유소나 또 아니면 법인 물건입니다. 대기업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때 해가지고 줬어. 일억이요. 아니면 오천이요. 얼마요? 라고 그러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지금 얘기하는 이거에 의해서 가격이 이제 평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순수하게 대지를 봤을 땐 사백오 평이에요. 건물은 삼 층 건물에 백육십육 평. 왜 그러냐? 주유소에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삼 층짜리 건물인데 삼 층에서 이 층이나 삼 층에 거주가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일 층과 이 층은 어떻게 하냐? 낙찰받자마자 세를 줄 수가 있어요. 물론 향후에 오 년 후에 임대료는 올라가겠지만 지금 현재 임대료는 뭐 그다지 너무 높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이것까지 조사를 안 했으니까. 무슨 얘기냐? 지금 낙찰받자마자 들어가서 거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봐라 이런 게 오 년 후에 내가 서울에서 연립이나 다세대에서 거주할 거냐 아니면은 양주의 경신리에 가가지고 거주할 거냐. 그리고 난 다음에 오 년 후를 봐보자. 그러니까 연립주택은 분명히 연립주택이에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연립주택이에요. 근데 이 물건은 오 년 후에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한번 변경, 아, 보자 이거야. 그래서 신고는 구억 삼천에 나왔는데 유찰됐기 때문에 육억 오천. 그래서 땅 가격으로만 건물 가격 치지 아니하고 토지 가격으로 했더니 백육십이만 원 싸다 이런 얘기죠. 근데 이게 싼 게 아니고 북부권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북부권이라는 건 늘상 얘기했지만 그동안에 교통 인프라가 어떻게 됩니까? 아, 교통 인프라가 좋지 않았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에 의해서 이제서부터 인프라가 좋아진 철도도 들어가고 고속도로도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내용을 좀 달리 봐도 된다. 그래서 서울에서 연립주택 가격으로 근생 건물이 될 거냐, 노후가 돼볼 거냐. 특별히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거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제자분들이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대학의 부동산학과에서 강의하다 보니까는 저에게 간혹 가다가 제자들, 교수님 이번에 자격증을 취득했는데 아니면은 이번에 제가 다니던 직장을 정리했는데 중개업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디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는데 이런 경우 내 건물에다가 세 안 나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니까 미래가치라고 보통 얘기하는 걸 보기 때문에 중개업이라고 제가 별도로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편의점, 그 옆 건물에 다른 토지에 편의점이 있지만 그냥 편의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생기게 되면 주변에 뭐가 생긴다? 아울렛이 생기게 되더라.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한번 검토를 하는데 지금 현재가 아니고 미래를 향해서 이 내용을 검토를 해봐라 라고 그러는 거로 어 이제 제가 해드립니다. 요게 그 물건입니다. 경기도 양주시 남면 경신리 이십칠의 이 번지인데 바로 요 건물이 거주하시든가 아니면은 지금 얘기하는 일 층에서 근생으로 해서 지금 중개업을 하시든가 아니면 뭘 하시든가, 물론 이제 구조가 좀 했을 때 구조의 내부에 대한 창틀이라든가 벽면에 대한 구조 변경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이와 같은 주유소요. 이 토지의 특색이 바로 뭐냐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 토지 길이가 구십이 미터입니다.
굉장히 기다랗죠. 그래서 뒤에 있는 공장들의 토지의 일부를 사용하고 있어요. 만약에 뒤에 있는 공장들에서 더 이와 같은 땅을 요구하게 되면은 그때는 협의 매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얘기한 대로 이와 같은 구십이 미터가 있는데 여기에 특이한 걸 잘 보세요. 요 앞에 조그만 도로가 나 있죠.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약 한 오 미터 정도의 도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는 연수시설이 하나 있어서 이와 같이 도로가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팔 미터 도로로 돼 있는데 요 도로를 한번 감안하시고 여러분이 한번 추적을 해봐 보자 이런 얘기예요. 지금 얘기한 대로 이 도로가 이 기존에 있는 이 붉은색 도로가 바로 뭐냐면은 삼십구 번 도로예요. 이게 구도로 삼십구 번 도로예요. 근데 이와 같은 파란 선으로 나오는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은 삼십구 번이 옆으로 이전하는 도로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지금 얘기하는 구도로에는 있는데 이와 같은 신도로에는 닿지를 않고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내용만 보고 여러분이 포기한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바로 뭐냐면 이와 같은 아유 현재 차량은 많이 다니고 있지만 이제는 신도로로 다닐 거 아니냐. 그럼 이와 같은 구도로는 죽을 거 아니냐. 그래 놨을 때 한번 봐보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근데 요 도면을 좀 한번 확대를 해봐 볼게요. 지금 여기, 여기가 삼거리입니다. 삼거리예요. 삼거리에서 이 도로가, 자, 요걸 이제 짚고 보면은 이 도로가 이렇게 나야 되는 것이 원칙이에요. 뭐냐? 이전한 삼십구 번 도로에서 이렇게 나야 되는 것이 원칙인데 이 도로가 그렇게 나지를 아니하고 다시 짚고 보면은 이렇게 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팔 미터에서 십 미터 도로. 그러면 결국은 이 땅입니다. 이 토지, 주유소 토지에 대한 이 토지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와 같은 삼거리에 있는 마중을 바라보고, 어, 저, 그 토지가 돼 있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 기존에 있는 삼십구 번이 오른쪽으로 이전을 했다라고 해도 이 지역은 보통 우리가 얘기한 죽은 지역, 죽을 지역, 이러한 지역이 아니고 오히려 더 살아날 수 있는 지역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가장 복잡한 게 삼거리 이쪽에 있는 배후의 공장들이라든가 또 이쪽으로 가면 인터체인지가 나옵니다. 인터체인지하고 이 물건하고 거리는 약 천, 일 킬로미터 정도로 보면 됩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일 킬로미터라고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인터체인지에 대한 역세권이에요. 그럼 나와서 이리로 가든 이리로 가든 여기에 삼십구 번에서 나오든 이리에서 나오든 해서 이 주변 지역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
저 이, 어, 삼십구 번 도로와 인터체인지가 만나는 주변 지역이 활성화될 지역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현재 활성화가 아니다 이거야. 앞으로 오 년 후에 고속도로가 개통되게 되면은 이 지역은 별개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역이다. 그래서 바로 뭐냐면은 삼십구 번 이전하는 도로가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이게 삼십구 번 도로예요. 그 다음에 이게 기존 도로예요. 현재는 왕복 이 차선 팔 미터 도로입니다. 근데 이 도로가 팔 미터에서 십 미터 도로로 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붉은색 이 도, 이 토지가 바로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십이 미터예요. 구십이 미터라는 이건데 바로 옆에가 세차장이, 여기가 세차장입니다. 여기가 조금 아까 전에 보셨던 여러분 삼 층 주택 건물이 있고 여기가 주유기가 있었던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이 아울렛 매장, 의류 아울렛 매장을 한다라고 그러면 차가 들어와서 지금 이쪽 도로에는 이쪽에다가는 건물이 들어가고 차량이 아울렛 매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지금 얘기하는 아, 그 활용 이용도를 여러분이 검토해 볼 만합니다. 이것이 지금 얘기한 육억대라는 데면 연립주택 가격이에요. 여기서 이제 금융기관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재조건해서 펀딩을 하셔, 아, 저 금, 레버리지를 하셔서 절반인 한 삼억 선 정도만 한다면 이제는 <laughs> 어떻게 됩니까? 약 삼억에서 사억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토지를 취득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자, 여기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게 이제 팔 미터에서 십 미터로 확장될 도로입니다. 바로 이것이 삼 층 건물이고 이것이 세차장이에요. 여기가 이게 주유소입니다. 주유소요. 여러분이 활용 방안을 한번 생각을 해봐 보세요. 이러한 것들이 약 육억 오천의 경매로 물건으로 나와 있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서울에서 뭘 연립주택 사세요? 뭐 연립주택 사신다고 여러분 무시하는 거 전혀 아닙니다. 오해하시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뭐로 다세대에서 이왕이면 좀 힘들지만 여기서 오 년 동안 서울로 출퇴근하시면 어떻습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고개만 넘으면 장흥이에요. 그러면은 외곽 순환도로를 만납니다. 외곽 순환도로를 만나면은 외곽 순환도로를 이제 그러니까는 제일이죠. 외곽 순환도로 여러분 잘 아시는 송추 아이씨에서 여러분들이 서울로 출퇴근하실 수가 있잖아요. 의정부에서 도봉동 쪽이나 상계동 쪽으로 가든가 아니면 고양시 쪽으로 간다든가 그러면 오 년만 고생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생기고 인터체인지에서 삼십구 번 도로로 가는 가장 지금 얘기한 삼십 미터, 삼십오 미터 도로의 왕복 육 차선 도로의 진입로에 이와 같은 여러분들 보통 얘기한 꿈에 그리는 건물이죠. 이러한 거를 지을 수가, 소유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물건들을 여러분이 분석을 해 보셔야 돼요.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이제 해놨냐라고 그러면 제가 아, 그 미얀마에 그 이제 학교 짓는 관계 때문에 들어갔다가 어저께 들어왔습니다. 어제 들어와 가지고 요거를 내가 검토하라고 그랬더니 이 우리 그냥 바보 같은 우리 제자들이 어떻게 되냐. 교수님, 그 도로는 옆에 오른쪽에 새로운 도로가 생기고 이 도로는 교수님이 늘 얘기한 대로 기존 도로는 이거는 사장될, 소위 말해서 상권이 급속도로 후퇴할 도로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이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 줄에다 뭐라 하면 현장 가보고 주변을 분석해라 라고 그래놨더니 단순 도면만 분석을 한 거예요. 단순 지역만 분석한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 그 지번 찍어드린 거 나눠드린 거 있죠? 그 지번 경신리 이십칠에 이 번지인가 막 그럴 거예요. 이십칠에 이 번지인가 그러는데 이십칠에 이 번지 바로 앞을 보세요. 앞을 봐보면은 뭐냐? 거기에 야산이 있댄답니다. 야산 쪽으로 뭐가 있냐면은 지금 얘기한 도로가 나게끔 돼 있댄다니까. 그러면 그런 내용을 봤을 때는 지금 얘기하는 여러분이 소액 가지고 보통 소액 투자에 의해서 내 인생에 이것이 어느 날 갑자기 뭐 빌딩을 지을 땅은 아니지만 아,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인생 역전에 어떻게 되면 서막이라고 보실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와 같이 단순하게 오 년을 내다보는 걸 경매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